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옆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요즘 주위에서 열감기로 또 감기로 아픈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아프지 말고 항상 건강하기를 선생님이 기도해요. 우리를 지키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릴까요? 함께 찬양해요. 찬양 큐!
모두 나를 보세요. 내가 무얼 가지고 있는지. 반짝반짝 거리는 성령의 검이 있죠. 난 변했죠. 강해졌죠.
성령님을 만난 이후로 성령의 검을 들고 싸우는 주의 군사. 모두 나를 보세요. 내가 어떻게 변했는지. 반짝반짝 거리는 성령의 검이 있죠. 난 변했죠, 강해졌죠. 성령님을 만난 이후로 성령의 검을 들고 싸우는 주의 군사.
꽃게는 엄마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먼저 사랑하는 자녀를 우리 가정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품에 허락하신 자녀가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품 안에 있을 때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양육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부모된 우리가 먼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품 안에 있을 때 힘써 말씀을 먹이며 믿음의 깨끗한 통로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를 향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은혜가 부모된 우리를 통하여 아름답게 흘러가도록 말과 행함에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때로는 잘못된 행동을 보고도 너무 예뻐서 바르게 훈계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자녀를 잘되게 한다는 것이 우리의 욕심으로 강요하고 강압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부모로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온전한 사랑으로 우리 자녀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아직은 어리고 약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경건한 자녀로 자라가도록 지혜롭고 공의롭고 정의롭고 정직하게 하시고 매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 모두 모아 귀한 예물 주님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28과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후서 2장 3절 말씀.
이번 편지도 디모데에게 부디 큰 힘이 되면 좋겠군. 바울에게 온 편지잖아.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에베소 교회를 잘 돌봐주니 참 고맙구나. 교회를 섬기며 많은 어려움들을 만날 텐데 교회를 섬기는 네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것이 있단다. 기억해야 하는 것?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은 일꾼은 훌륭한 군인답게 또 멋진 운동선수처럼 때론 수고하는 농부처럼 교회를 섬겨야 한단다. 난 명령을 따르기 싫어. 충성! 맡겨주신 모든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여기 두 군인이 있단다. 어떤 군인이 전쟁에서 잘 싸울 수 있는 사람일 것 같니? 바로 알겠지. 바로 명령대로 충성을 다한 군인이란다. 선수들! 땅 총소리가 들리면 출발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자, 준비됐죠?
나는 무조건 1등 할 거야. 규칙 따위는 필요 없어.
안 돼. 그럼 안 돼. 규칙을 지켜야지.
자, 여기에도 두 사람이 나오지. 규칙을 어긴 사람이 가장 먼저 도착했다 해서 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니? 아니란다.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은 반드시 규칙대로 해야 나중에 멋진 승리의 관을 받을 수 있는 거란다. 곡식들아, 잘 자라줘서 고맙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어요. 이 농부는 매일 최선을 다해 땀 흘리며 열심히 사랑으로 키워 큰 수확을 얻은 성실하고 정직한 농부란다. 디모데, 내가 말한 세 가지 좋은 일꾼은 어떤 모습인지 기억할 수 있겠니? 네, 저는 예수님께 부름받은 일꾼이니까요. 충성하는 군인처럼, 규칙을 잘 지켜내는 좋은 운동선수처럼, 땀 흘리며 수고한 정직한 농부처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멋진 일꾼이 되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고 싶지요? 예수님의 명령에 충성하고 규칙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멋진 일꾼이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28과 복습 퀴즈 풀어봐요. 첫 번째 문제. 바울은 좋은 일꾼이 되려면 충성! 모든 일에 이것을 따르는 좋은 군인과 같아야 한다고 했어요. 이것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명령. 명령을 따르는 군인과 같이 명령을 잘 따라야 한다고 말했어요. 두 번째 문제. 바울은 좋은 일꾼이 되려면 운동 경기에서 이것을 지켜 승리하는 운동선수와 같아야 한다고 했어요. 이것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규칙. 규칙을 잘 지키는 운동선수와 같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문제. 예수님의 좋은 일꾼은 예수님의 이것에 끝까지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이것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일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예수님이 명령하시는 규칙과 말들을 잘 듣고 행하는 멋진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안녕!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수님의 좋은 일꾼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동균, 다윤, 서아, 윤우, 승현, 지안, 이유가 좋은 일꾼의 모습을 지키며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항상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4장 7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4장 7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립니다. 1. 다음 주 기도 순서는 이사무엘 목사님입니다. 2. 예배 후 찾아가는 독서교실 알사탕 2부 활동이 있습니다. 3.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해요. 하반기 7월에서 12월까지 18번의 예배가 남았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며 좋은 일꾼으로 자라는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요.
강해졌죠. 성령님을 만난 이후로 성령의 검을 들고 싸우는 주의 군사. 모두 나를 보세요. 내가 어떻게 변했는지. 반짝반짝 거리는 성령의 검이 있죠. 난 변했죠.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한 주가 되어요. 안녕!
친구야, 너를 축복해.